삼천포에 야간 낙지 잡으러 왔는데 내가 낙지를 잡으러 온 건지 잡히러 온 건지 모르겠네요. 낙지가 어려워요. 아, 예. 모르겠어. 형님 고맙습니다. 아, 저 지금 오늘 10마리 잡고 싶었는데 오늘 일하다가 꽝 치고 갈 것 같아요. 지금 나한테만 안 물지? 내 애기 뭐 냄새 나나? 가랑님이 지금 카고 애기에 게를, 꽃게를 살을 발라가지고 넣어가지고 지금 쓰고 있는데 이게 효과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. 오늘 뭐 두 자리는 고사하고 지금 한 마리부터 빨리 잡아야 되겠는데. 어, 왔나? 아닌가? 온 것 같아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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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이야, 어? 야, 또 잡았어. 가랑이, 와.
잘 잡네요. 완전 선수를 데리고 왔네.
<laughs> 오늘 카고 애기는 저는 우선에 오늘 안 쓰려고요. 아, 지금 0.85 합사 쇼크리더 FG노트 4호 애기 2개 봉돌 야광봉돌 12호 쓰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애기 3개를 달고 한번 해봅시다. 그냥 문어채비 그대로 해가지고 애기 뭐 2개 달든 3개 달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쓰고 있습니다. 와, 배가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 이만큼 있어요. 나도 히트, 가랑이 히트. 또 쓰레기는 아니겠지? 낙지다. 조금 사이즈가 조금 작네요. 자, 두 마리. 어머야, 어머야. 어예. <laughs> 두 마리. 두 마리 잡고 나면 세 마리 잡으면 되고.
아직까지는 그냥 열심히 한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잘 모르겠어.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뭐야? 아, 이거 쓰레기 같은데. 너무 무거운데.
어우, 2연타를 해버리는데?
<laughs> 연타면 좋겠다. 우와, 낙지랑 같이 올라왔다. <laughs> 오예.
양동이.
낙지랑 같이 올랐어요. 불가사리는 올려놓고 세 마리. 이제 세 마리 잡았으니까 또 네 마리 잡아야지. 문화에는 낙지라, 낙지. 응? <laughs> 샤샤샤샤. 샤샤샤샤 지금 샤샤샤샤 이래 읽어주는데 전자녀가. <laughs> 오, 낙지 연타는 또 처음이네. 갑자기 너무 재밌네. <laughs> 네, 낭리님 반갑습니다. 오, 뭐야? 어이, 뭐야?
잘하네. 3연타 성공이네.
후후. <laughs> 네 마리입니다. 오, 3연타. 예. <laughs> 아까 안 나와가지고 혼자 얼마나 마음 졸이고 있었는데. 오, 3연타.
이제 감이 잘 오는가 봐.
<laughs> 예. 아유, 갑자기 막 마음이 엄청 편해지네. 야, 쪼꼬몽이암님 네 마리 잡았어요. 아, 난 자꾸 이상 이런 것만 올라오네. 참나. 아이고, 용왕님. 아유, 뭐 성차형님 한 마리만 잡아도 하하호호 아닙니까? 벌써 네 마리 잡았는데요. 어이, 완전 신나지요? 가만있어. 배가 너무 흔들리잖아. 있는 것 같은데 체면 없고. 그러니까 잘 잡는 분이 그렇게 잡는 거지. 제가 쭈꾸미 할 때도 누차 얘기했듯이 제일 많이 잡은 사람 말수를 보고 가면 안 됩니다. 제일 못 잡은 사람이 몇 마리 잡았는지 그걸 보고 가셔야지. 왜냐면 그게 내가 될 수 있기 때문에. <laughs> 아, 끈적끈적한데 체면은 있네. 아이고야. <laughs>
히트.
아이고, 있네. <laughs> 참, 없다 칼락했더만 또 한 마리 붙어오네. 어우, 뭐야, 낙지 맞아. 또 불가사리 아니야? 오, 낙지다. 낙지다. <laughs> 몇 마리? 언제 5마리? 너무, 너무 안 잡히니까 애기를 제가 3개 한번 달아봤어요. 아, 요새 내볼, 응? 내볼 누가 입어야 히트텍 입지. <laughs> 한 마리만 주세요. 두 자리 찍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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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아니야. 맞아. 가만있어. 가만있어. 또 잡았어. <laughs> 또 잡았어. 아, <laughs> 아니면 제가 낚시를 한지 얼마 안 돼서 잘 몰라서 그래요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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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왔어요, 왔어요. 그냥 이렇게 하면 잡혀요. <laughs> 후후. 자, 8마리입니다. 그렇죠. 응? 낚시하는 게 재밌는 거지. 많이 잡는 거는 뭐 잡히면은 좋은 거고, 안 잡히면 어쩔 수 없는 거고. 지금 화장실도 참아가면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여왕님이 안 주시네. <laughs> 밧줄도 잡고 비닐봉다리도 잡고 조개도 잡고 전복 껍데기도 잡고 낙지도 잡고. <laughs> 아, 그런 느낌이구나. 옆에서, 응? 옆에서 바라보는 느낌, 이런 느낌. <laughs> 나는 자꾸 쭈꾸미가 잡히는데 옆에서 못 잡고 있는 심정이. Yes. 이제 이 심정을 아니까 더 놀려야지. <laughs> 거의 이렇게 쭈꾸미나 뭐 갑오징어처럼 이렇게 확 덮치는 애들이 아니다 보니까는 잘 안 걸리는 것 같기도 하고. 히트입니다, 히트. 이건 낙지 같아.
후후, 낙지입니다. 낙지, 낙지. 우후. 아, 한 마리만 더. 이제 진짜 용왕님 한 마리만 주세요. 10마리 만들기. 낚시가 쉬운 게 아니라도야. 잘 잡으시는 분들은 진짜 굉장한 겁니다. 아, 난 잘 잡지. <laughs> 어예, 어예, 어예. <laughs> 드디어 두 자리 찍었습니다. 야, 내 언제 10마리인데 20마리 잡았어. 굉장하십니다. 더블 서코 하면 안 되지. 우와, 이건 좀 사이즈 좋네.
2엔타.
<laughs> 야간 고추장 왕눈이 달고 지금 3마리 잡았네.
오늘 누드 왕눈이 1등입니다.
너도 왕눈이, 야간 왕눈이. 어? 초록색, 초록색, 야간 왕눈이. 두 자리 목표로 왔는데 두 자리 했습니다. 저는 만족합니다. 가랑님도 지금 한 14마리, 15마리, 옆에 장원하신 분 20마리 넘으셨고 재밌네요. 안 나오는 것 같으면서도 한 마리 한 마리 나오는 게 재밌네요.